뭐라고 수호야? 수호 책 봐? 수호야, 책 먹지 말고 책을 봐야지. 먹으면 지지. 아저씨, 아저씨, 책 먹지 마요, 지지. 뭐라고? 책 볼 거야? 아이고, 잘한다. 수호야, 책 발에 떨어지면 아야 하지? 조심해야 돼. 발 아야 해. 수박. 엄마 줘? 고맙습니다. 수호 책 읽어. 무슨 책인가? 우와, 염소가 있네, 염소. 염소가 있네, 수호야, 봐봐. 염소. 염소, 염소. 염소가 어떡하지? 아, 어, 그렇게? 매 하지, 염소. 매. 이, 소도 해봐. 매 해봐. 아이, 못하겠어. 아이, 그렇게 써. 응? 뭐 있어? 아가? 아가? 수호 집이 달라졌지요? 수호 집이 달라졌지요?
Come on in and have some fun. A square. This is a square.
<gasps> 뭐라 그래?
Can you find another shape?
뭐라고 그래? <gasps>
Square.
응? 뭐라고? 뭐라고, 수호야?
Hello?
먹고 먹고 먹고.
말도 잘하네. 그거 볼 거야? 이거 볼 거야? 이건 뭐지? 펭귄이래, 펭귄. 펭귄. 뽀뽀했어. 엄마 줘? 보자, 수호야. 펭귄이 뭔가 보자. 어떻게 생긴 펭귄인가요? 짠! 뽀뽀해주는 거야? 우리 수호 펭귄 좋아하네. 아이고, 수호 없다. 수호 어디 갔나?
아빠.
아빠? 아빠 없는데? 아빠 없는데? 아빠 어디 갔지? 펭귄. 에이, 먹지 마. 지지야, 수호야. 지지. 먹지 말고 책은 읽어야지. 책 보세요. 먹지 말고. 책 먹으면 엄마 지지하지. 지지. 지지. 지지는 먹지 말아야지, 수호. 수호야, 다리 똑바로 앉아. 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에이, 지지. 김수호 지지. 엄마 지지라고 하는데 자꾸 먹어요? 먹으면 안 되지, 수호야. 지지. 지지. 이놈 새끼. 지지. 보자, 엄마랑 보자. 펭귄 보자. 어떻게 생겼나? 이야? 우와, 이건 다른 펭귄이네. 어떻게 생겼어? 곰돌이도 있고 물고기도 있잖아. 물고기. 지지. 먹으면 지지. 먹지 마. 먹지 마. 에! 먹으면 안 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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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 장난치면 안 돼. 먹지 마. 수호야, 지지야. 지지. 지지지? 볼까? 엄마랑 읽을까? 수호 볼 거야?
펭귄, 귀여운 아기 펭귄이래, 수호야. 아니, 아니, 뭐, <laughs> 아니, 먹으면 안 지. 지지! 너 지지라고 하는데 자꾸 장난치지. 이, 어쭈? 어? 어이구? 에이, 수호야, 이 해봐. 이. 수호, 이 해보자. 이. 어떻게 하는 거지? 엄마처럼 이 해야지. 이. 먹지 말고. 또 먹었어? 이야. 응, 엄마 줘. 소 먹을 거면 엄마 주세요. 먹으면 안 돼요. 엄마 주세요. 다른 책 볼까? 다른 책. 또 책 어디 있어, 수호야? 거기 있지, 수호 책. 그거 볼 거야? 이건 뭐야? 방귀쟁이 며느리래. 소 방구 어떻게 하지? 방구 뽕 어떻게 하지? 뿡뿡 어떻게 해? 그거 볼 거야? 완두콩? 완두콩. 완두콩이 어떻게 됐지, 수호야? 슝 날라갔지? 슝 날라갔지, 완두콩이? 당근, 당근. 여기 있네, 수호야. 당근 심는 거 여기 있네. 여기 있지, 당근? 어디 갔어? 거기 떨어졌어? 당근이 떨어졌어? 소 주워야지. 그것도 당근이지, 그지? 책? 냠냠냠, 당근 냠냠. 완두콩?
아니, 먹지 마요. 치즈. 아이, 치즈. 치즈. 또 엄마 치즈 줄까? 치즈 먹을까? 치즈 어디 있지? 치즈가 어디 있지? 거기 있어? 냉장고에 있지? 냉장고? 냉장고 치즈 먹을까? 주세요. 수호 치즈 줄까요? 아이, 그렇게 먹을 거야? 치즈 먹자, 수호야.
아빠가.
아빠가?
응.
아빠가?
아빠가, 아빠가.
뭐 있어? 멍멍 있지, 거기 멍멍. 멍멍. 수호 멍멍 찾았어?
아니.
치즈 갖고 올까? 엄마 치즈 갖고